안녕하세요. 껨조티비 일리입니다. 미첼은 영웅전설4 주홍 물방울에 나오는 인물로 가가브 트릴로지 전 시리즈에 출연한 초월자적 역할이자 세계관 최강자를 논할 때 항상 거론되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무려 남도형 성우님이 연기를 맡아주셨습니다. 가가브에서 미첼은 마법 포지션에 마법 계열 지팡이를 사용하는 영웅으로 등장합니다. 범위 딜러이면서도 조건부 극딜러의 면모를 지닌 것이 특징인데요. 강력한 광역 스킬로 스토리를 미는데 특화된 영웅이기도 합니다. 메인 스킬 Aerial Labrys는 회오리 바람을 소환하여 범위 내 적에게 공격력의 250%의 마법 피해를 입히고 적을 밀어냅니다. 이 밀쳐내는 효과 덕분에 후열에 밀려드는 적을 밀어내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고 몰매 맞는 아군 탱커나 근접 딜러에게도 잠시 시간을 벌어줄 수 있습니다. 서브 스킬 Fireball은 적 1인에게 화염구를 던져 공격력의 230%만큼 마법 피해를 입힙니다. 얼핏 단순한 딜 스킬인 것처럼 보이지만 1초월만 해도 광역 스킬로 변모하고 추가 화상 피해까지 입히는 등 미첼의 딜량이 미터기를 뚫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패시브 스킬 봉인해제는 전투 시작 45초 후 10초 동안 미첼의 공격력이 50% 상승합니다. 스킬만 봐서는 애매할 수 있겠지만 가가브의 전투는 1분 이상의 장기전인 경우가 많으므로 적 탱커들을 비롯한 주요 방어진이 스킬이 빠졌을 때 끝장내거나 탱커가 없는 적진을 일거에 소탕할 수 있는 일발 역전의 기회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초월 시 Aerial Labrys의 명중률 저하 디버프가 추가되고 Fireball이 광역형의 화상 피해를 입히는 등 공격적인 util이 추가됩니다. 특히 6초월 시에는 미첼의 핵심 스킬인 봉인해제가 더 빨리 발동하고 전투 종료 시까지 유지되는 등 효율이 급상승하게 됩니다. 다수의 적과 싸울 일이 많은 가가브 특성상 광역 딜러의 중요도는 두말할 필요가 없겠죠. 다른 마법 딜러들이 util형 보조 스킬을 지녔거나 debuffer용 딜러란 점을 생각했을 때 든든한 딜링 스킬을 보유했다는 점에서 가치가 있습니다. 기 론칭 기준 인기 영웅인 게르드와 또 하나의 픽업 힐러 아이멜, 여기에 미첼까지 합류하면 파티의 3인이 원거리 캐릭터라서 Aerial Labrys의 광역 밀치기가 진영을 지키는데 매우 유용하게 쓰이므로 시너지를 중요하게 여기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껨조티비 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